자, 시청자 여러분, 삼익제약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일단 어저께 얘가 장 끝나고 업무정지라는 그 악재가 나왔었죠. 그래서 시간외가 마이너스 6%까지 떨어졌는데 제가 영상을 준비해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도저히 안 나가지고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주님들이라면은 아마 대충 파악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 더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익제약 어떻게 할 것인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삼익제약이 무슨 종목이죠? 얘가 스펙합병이죠. 일반 공모주랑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무 보유라든지 아니면 확약이라고 하는 게 지금 10월 27일 날 스펙합병 상장을 해가지고 지금 11월 27일이기 때문에 1개월 확약 그것만 일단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다시피 삼익제약 투자 설명서에 보시면은 1개월 뒤부터 이제 의무 보유 기간이 풀리는 사람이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수성자산운용이라고 해가지고 전문 투자자 15만 3천 주, 예, 15만 3천 주면은 글쎄요. 일단 지금 주가가 좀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던질 수도 있다 없다를 그거는 이제 저 사람이 알아서 하겠죠. <laughs> 그거는 예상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악재가 나온 와중에 던진다 그러면은 어쨌든 여기서 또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을 확률은 있지만 어쨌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지를 해주는 구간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25일 날 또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어제는 못 올려드렸고 25일 영상을 보신다 그러면 보시다시피 제가 일단 분할 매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슨 얘기냐? 이날은 매수하고 전량 매도를 다 했고요. 이날은 매수하고 분할 매도를 해서 다음날 매도를 하려고 그랬는데 또 문제는 이제 얘가 고가가 20,450원인가 그래요. VI가 20,900원인가 그랬고요. 그래서 VI를 가면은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VI를 안 가서 안 보내드렸더니 장 끝나고 나서 그런 내용이 나왔던 겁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마이너스 6%에서 캔들이 빨간색이다라는 건 무슨 뜻이죠? 예, 저가로 떨어졌던 거를 끌고 올라와서 캔들이 빨간색으로 됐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일 개파락을 한다 그러면은 삼익제약의 악재가 또 있는 건가? 라기보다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전문 투자자 그쪽에서 15만 주 정도에서 일부가 수익 실현을 위해서 시가에 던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마 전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마 이거 그렇게 던질 생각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더 가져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저께 나왔던 업무 정지 처분이랑 비슷하게 나왔던 놈이 하나가 더 있는데 옛날에 혹시 삼성제약이라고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한창 엄청나게 핫했었던 종목, 이 정도로 핫했습니다. 이 정도로 핫했던 종목인데요. 어쨌든 이 중에서 2021년도 11월 3일 날로 돌아간다 그러면은 요 날입니다.
요날 얘네가 마이너스 4% 시작해가지고 15%까지 떨어졌었는데 얘는 그때 장중에 업무정지 처분 관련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3.6% 정도에 해당된다 그랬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크게 해당이 됐었던 거였는데요. 얘랑 걔랑 우리랑 이제 다른 게 뭐냐면은 지금 요 11월 3일 날 요때잖아요. 요때 보시면 얘가 이때 이렇게 악재가 나온 다음에 주가가 다시 회복을 했냐 못했냐라고 했었을 때 못했거든요. 네, 못했습니다. 더 떨어졌어요. 근데 대신에 다른 게 뭡니까? 11월 3일 날 악재가 나왔던 날이 요 날이고 주가가 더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앞에서 헤쳐먹을 거 다 헤쳐먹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완전히 하방 추세로 가고 있는 상태에서 나왔던 거기 때문에 그냥 어차피 떨굴 거였는데 그냥 한 번 더 떨궜던 거였습니다. 예, 하락이 가속됐었던 거였다. 그래서 사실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가 하방이 아니라 박스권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다시 떨어질 수 있을 거다? 그거는 생각보다 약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종목별 투자자를 봤을 때 지금 어딘가에서 매도가 나간다는 게 딱히 보이고 있진 않지만 만약에 내일 여기 어딘가에서 기관 쪽에서 매도가 막 한 15만 주 이하로 내려 나온다 라고 한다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사람들이 매도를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세게 있는데 삼익제약이 이날 뉴스를 가지고 나왔는데 상승 2VI도 가지 못했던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아시다시피 여러분들도 독감 환자 14배 급증 이것 때문에 올라갔었던 거였잖아요. 물론 이제 이거는 거의 다 올라온 상태에서 고가에서 뉴스를 이렇게 띄워준 거였는데 이 14배, 14배 급증했다라는 내용의 뉴스가 지금 연속적으로 지금 화요일부터 화수, 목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오늘도 나왔습니다. 아침 11시 27분에 KBS 지상파에서 나왔기 때문에 소아해열제가 품귀가 됐다. 그러니까 독감 14배가 급증했다라는 이 14배 급증이라는 건 똑같이 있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뭐가 품귀 현상이고 뭐가 부족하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내용들이 계속 바뀌어 가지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어떤 때죠? 겨울 이제 시작이죠. 예, 그렇다는 거는 아직 독감 걸린 환자, 감기 걸린 환자가 많이 남아있다. 즉 삼익제약이 취급하고 있는 그쪽 약품들의 매출액이 아직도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게 냉정하게 봤을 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매도 타점이 나가지 않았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어저께 그 뉴스를 보고 영상을 제가 준비해드리지는 못했지만 매도를 한다 그렇게 제가 보내드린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죠. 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는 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게 당연한 거지만요. 이 비싸게 파는 것 말고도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종목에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도망가야 할 때가 분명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관계자도 아니고 기업 내부에서 갑자기 뭐 비리를 했다든지 분식회계를 했다든지 횡령을 했다든지 그런 거 가끔가다 여러분들 보셨을 텐데 전혀 아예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그 뉴스가 나온 다음에 가장 빠르게 매도를 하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그죠? 그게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점의 또 하나의 미션, 아주 중요한 미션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삼익제약 싸게 샀으니까 비싸게 팔고 또 다음에 비싸게 팔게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들까지도 제 매도 타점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신다. 그러면은 문자로 수급이라고 010-7666-8354 여기다 한 통만 보내시면은 됩니다. 그죠? 뭐 분식회계나 뭐 회계에 관련돼 가지고 뭐 횡령이나 이런 종목들의 그런 내용들이 쉽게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많이 봤을 겁니다. 뭐 옛날에 시총 8천억짜리 케어젠 같은 경우에도 외국에서 이사진이 회계를 좀 돈을 먹튀했는데 그게 걸려가지고 그게 얼마였지? 한 3천만 원이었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6개월인가 정지가 됐었어요. <laughs> 하여튼 그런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뭐든지 일단 올라갈 수 있는 뉴스든 떨어질 수 있을 뉴스든 뭐든지 빠르게 결정하는 게 좋기 때문에 영상으로 그걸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였고요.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봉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월봉을 보기에는 뭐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일봉으로 그냥 보고, 아, 분봉으로 봐야지. 분봉을 봤을 때도요, 명확하게 지금 일봉에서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좀 보이는 게, 얘가 주가를 끌어올리고 지지, 끌어올리고 수익 실현, 그 다음 내리고, 여기가 쌍봉이잖아요. 그 다음 내렸다가 다시 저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사실 삼익제약이 어제 그 뉴스였으면 아예 여기로 떨어져도 할 말이 없죠. 그죠? 근데 그 위에서 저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때 나왔던 뉴스가 독감 뉴스고 이제 겨울 시작에다가 아직까지 판매량이 많고 정지됐던 애들은 매출 규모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다 종합해서 본다 그러면 아, 괜찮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제 분할 매도를 했던 물량을 매도를 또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눌린다거나 아니면 옆으로 가는데 삼익제약 관련된 뉴스가 뭔가 또 나온다 그러면은 시가에 또 갑자기 또 매수를 더 하자고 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얘가 다시 쓰리봉 이곳을 다시 돌파하려고 시도하는 그때까지는 일단 여러분들하고 좀 홀딩을 잘 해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홀딩을 했는데 돌파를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거는 오로지 재료를 동반한 삼익제약의 세력, 힘, 그거 하나로 결정이 날 겁니다. 그거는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수급 그렇고 저가를 시켜주는 모습, 추세, 그런 모든 것들을 합쳐가지고 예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괜히 매도하고 날아가는 거 혹은 매도 안 했는데 떨어지는 거 그렇게 억울한 상황이 되지 않기를 방지하려고 제가 문자로 수급 보내주시면 타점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010-7666-8354 타점 꼭 받으시고 삼익제약 잘 홀딩 일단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얘가 오늘 또 시간에 또 패대기가 나올 수도 있는데 오늘 미국 증시가 휴장입니다. 그리고 내일도 아침에 조기 폐장, Thanksgiving Day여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어떠한 상방이냐 하방이냐에 대해서 미리 알 수 있는 그 표본이 되는 미국 증시가 휴장이기 때문에 일단 홀딩하면서 삼익제약의 세력 끼를 한번 믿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뭔 일이 생기면 또 타점으로 나가게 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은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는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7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